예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금일 올려드릴 종목은 유비쿼스 홀딩스입니다. 6월 10날 제가 올려드렸는데요, 영상을요. 오늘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. 예, 유비쿼스홀딩스 그날 제가 이제 말씀드렸을 때 이제 요게 한 마디가 더 갔기 때문에, 여기서는 이제 눌림을 줘야 되는데 어디까지 눌림을 주는 게 좋냐라고 이제 말을 하면서 이제 요 라인이라 그랬어요. 요 라인이요. 그러니까 이 추세선을 같은 각도로 봤을 때 여기도 이제 한 마디가 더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요 라인만 이제 이 추세의 라인만 제끼지 않으면 좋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. 차트를 이제 조금만 넓게 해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N자형 목표치 이제 댓글 달아주신 거에 대한 이제 N자형 목표치 줬다는 게 어떤 얘기냐면요. 요렇게 빠지고 요렇게 올라오고 요렇게 해서 지금 N자형 목표치 46,500원 완성했다는 소리고요. 여기서 이제 전고점을 베끼는 게 좋다라는 얘기가 뭐냐면 이게 이 추세선을 일단 넘었잖아요. 넘고 나서 이게 여기 전고점, 요 전고점을 넘고 안착을 하게 되면 위로 갈 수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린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많이 눌렸을 때는 이 두 마디가 한 마디가 돼서 이렇게 빠지면 여기 121선까지 빠질 수 있다. 그리고 요 추세대, 그러니까 요 추세대 짧게 보면 처음에 이렇게 N자형으로 올라간 이 추세대는 베끼지 말아야 된다. 베끼지 말아야 된다. 그러니까 이게 올라가니까 여기가 어디쯤 되냐면 이 전고점쯤 되겠죠. 만약에 내려온다면. 그러면 이렇게 내려왔을 때 이렇게 다시 반등을 주는데 이 추세선이 또 저항이 되겠죠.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던가 아니면 다시 이런 식으로 빠진다던가. 인걸 말씀드린 겁니다. 인걸. 46,500원을 다시 찍는다는 게 아니라요. 다시 찍으러 온다는 게 아니라 여기서 전고점을 넘었을 때 좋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린 거고, 그리고 이 추세대를 깨지 않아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. 제가 좀 이 글로 설명하려니까 좀 말씀을 좀 잘못 드린 것 같아서 이렇게 다른 사람을, 그러니까 저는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이해시키는 거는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좀 더 노력을 해서 다른 사람들의 이해를 빨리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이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